주검이 있는 곳에는 독수리들이 모일지니라. 우리의 신앙생활의 시작점, 곧 기독교의 신앙생활의 핵심은 죄사함과 굉장한 관련이 있습니다. 구약의 제사는 늘 번제를 드리면서 제물을 하나님 앞에 드리면서 자기들의 죄사하는 것에 집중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기쁘게 여기는 그것으로 제물을 드리기도 했지만 그 이전에도 먼저 죄를 사하고 하나님께 다가와라. 죄를 없이 한 다음에 하나님께 뭔가를 드리라. 아니면 아예 처음부터 끝까지 죄 사하는 과정만 있는 것들도 또 많습니다. 유월절이 무엇입니까? 양을 잡아서 그 양의 피로 인하여서 우리의 죄를 도말하소서 하는 그것이 유월절 제사의 핵심입니다. 왜? 죄가 있으면 모든 것이 무너지거든요. 그래서 죄사함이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 이 신약에 와서도 주 예수께서 우리에게 거듭 거듭 말씀하신 것, 또 친히 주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우리의 죄를 없이 하려고 피를, 왜? 피가 없으면 안 되니 피를 흘려 주신 겁니다. 이것이 신앙, 우리 이것이 기독교의 최고의 핵심이요. 이것이 다른 종교와 가장 구별되는 점입니다. 피로서 내 죄를 없이 한다. 이것이 핵심이에요. 다른 종교는 열심히 뭔가를 해서 정성과 지성을 다하여서 하나님을, 신을 기쁘게 여기는 그것이, 그래서 내가 기도하는 것들을 응답받는 것이 종교의 대부분의 근간입니다만, 기독교는 죄사함이라는 거, 죄사하자면 반드시 죽는다는 거. 그래서 죄와 피와 용서에 대한 것을 절대로 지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세상에 기독교의 어떤 여러 가지 운동들이 이후에도 또 시작될 수 있겠어요. 오순절 운동, 다락방 운동, 베뢰아 운동, 뭐 음? 말씀으로 돌아가는 운동, 어, 또 성령 운동 등등 다 있겠지만 그 중에서도 죄사하는 이것에 대해서는 없이 할 수가 없습니다.
며칠 전에 한 책을 읽었어요. 서점에서 신의 변명이라는 책을 잠깐 보았습니다. 굉장히 크게 홍보를 해놓았고 여러 책을 깔아놓았기 때문에 먼 곳에서도 보이는 그 책이었습니다. 책을 누가 쓰느냐 하면 이 사랑의 교회의 옥한음 목사의 아들이 썼어요. 어, 옥머머라는 분인데 이분이 어떤 일을 하냐면 사랑의 교회 갱신위, 소위 말해서 개혁 세력의 핵심입니다. 목사가 아니기 때문에 전면에 나서진 않지만 책을 스물다섯 권을 쓰면서 계속해서 사랑의 교회를 갱신해야 된다라는 일부터 먼저 시작을 했지요. 그러면서 점점 사람들이 모여지고 어, 한국 교회에 어, 어떤 힘을 얻고 어떤 세력의 어, 또 이런 지원을 받다 보니 이 사랑의 교회 갱신에서 어, 한국 교회 개혁으로 이제 화두를 틀기 시작했고, 그러면서 책이 더 불티나게 팔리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개혁에 대한 이야기, 사랑의 교회에 대한 이야기, 또 심지어 사랑의 교회에 대한 소설을 썼는데 서초동 잔혹사, 내용이 좀 그러지 않아요? 서초동에서 무슨 잔혹사가 일어나겠습니까? 사랑의 교회에서 뭐 일어났던 어떤 그런 것들을 이야기를 하는데 그 소설을 또 백 퍼센트 허구요, 백 퍼센트 진실이다 이렇게 말하면서 또 한번 큰 책이 팔려나갔었죠. 근데 최근에, 가장 최근에 이제 나온 게 신의 변명인 책인데, 어, 첫 시작은 기독교의 어떤 개혁, 또 어떤 파헤, 진리에 대한 파헤침인데요. 내용을 한 열 페이지만 읽어보면 핵심은 그겁니다. 어, 히브리 성경과 신약 성경을 구별을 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구약 성경이란 말을 하는 것을 굉장히 어, 그 몸에 두드러기가 일어날 정도로 싫어합니다. 왜? 구약 성경이란 말은 종교개혁자들이 이 신약을, 구약을 미워하기 위해서 신약이라고 용어를 쓰고 구약을 구약이라 용어를 썼는 것이지, 원래 구약을 히브리 성경이라 이렇게 말을 해야 된다라고 하고, 성경에 나오는 예수께서 했던 너희가 성경에서 읽지 못하였느냐 하는 그 성경은 다 이 구약에 있는 성경이기 때문에 진짜 성경은 구약 성경, 곧 히브리 성경이고 히브리 성경과 신약 성경은 다르다. 그래서 히브리 성경에 있는 하나님과 신약 성경의 하나님은 너무나도 다른 것이고, 그러면 다르면 누가 진짜냐 했을 때 히브리 성경이 진짜이고, 결국 신약에 나오는 하나님은 시, 히브리 성경에 나오는 하나님이 진짜고 신약 성경에 나온 하나님은 만들어진 하나님, 만들어진 신, 만들어진 메시아, 이런 책의 내용이 지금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 어, 한국 교회 내에서도 사실은 지금 개혁 세력 내에서도 난리가 난 겁니다. 결국은 뭐예요? 갱신으로 시작했다가 한국 교회 개혁으로 초점을 맞췄다가 이제는 마침내는 신약 자체를 부인하는, 예수의 메시아 되심, 예수의 주 되심을 아예 부인을 하는 그런 꼴이 지금 되어버린 겁니다. 그런데 그 첫 출발점이 무엇인가 하면 여러분, 도무지 이 사람은 예수께서 죄를 용서해 준다는 사실, 그리고 우리가 성도들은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죄 사함을 얻는다는 이 기본적인 사실, 도무지 납득이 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 율법처럼 죄 지었으면 당연히 죄를 받고 형벌을 받고, 죄를 안 지었으면 칭찬을 받고, 죄를 안 지었으니 하늘나라 가고, 죄를 지었으면 당연히 지옥을 가야 되는 이 철저한 율법적인 사고 속에 빠져들다 보니, 왜? 여러분, 가장 논리적이고 가장 이성적이고 사람의 머리로 최고로 해석이 잘 될 수 있는 최고의 경전이 뭐냐면 이 구약입니다. 그래서 랍비들은 이 구약을 너무나도 사랑하는 것이고 예수의 이 죄에 대한 용서를 도무지 믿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뇌의 구조로는, 인간의 머리의 구조로는 용서라는 것은 상상도 할 수 없는 것이 구약적인 사고이기 때문에 이 옥 뭐뭐라는 이 아들이란 분은 도무지 여기서 벗어나올 수 없어서 결국에는 기독교를 흔들어대고 성경의 권위 자체를 무시하고 예수의 그리스도, 그리스도의 되심은 이거는 허구요 소설이요 깡그리 뭐랄까요, 어, 이 초대교인 제자들이 잘 억지로 쓴, 예수를 신으로 만들기 위해 억지로 쓴 것이다라는 그렇게 결과를 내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역시도요, 주님의 우리 죄를 사하심에 대한 믿음이 흔들려지면요, 어떻게 되냐면 나의 죄가 나의 죄를 더 지을 뿐만 아니라 남의 죄가 점점 드러나 보이게 되고 남이 미워지게 되고 그 사람을 꺾어야 되고, 그래서 계속해서 율법적인 사고밖에 생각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죄의 사함을 받았다는 그 깊은 생각 속에 정말 그 은혜 속에 깊이 들어가면 하나님의 사랑이 충만해질 수밖에 없어요. 내가 죄 사함을 받았는데 저 사람은 죄 사함을 안 받을 수 있겠습니까? 주님을 부인했던 베드로가 용서함을 받았을 만큼 주님이 끝까지 찾아가지 않았습니까? 내가 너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하신 것처럼 너가 타락할 줄을 알고서 주님이 먼저 고향 땅에 가서 기다리고 계실 만큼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용서해 주신 그 풍성한 하나님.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있어서 어떤 율법적인 사고 아니면 신앙의 열심, 또 나의 수많은 노력보다 더 중요한 것은 뭐냐면 주 예수 그리스도 그 하나님의 아들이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신다는지, 그 넉넉한 사랑으로 인하여서 내 신앙생활은 평안이 있어야 되고, 그 넉넉한 사랑으로 인하여서 남도 능히 용서할 수 있어야 되고, 그 넉넉한 사랑으로 인하여서 다시금 이 새벽에도 하나님 앞에 무릎 꿇을 수 있어야 되고, 그 넉넉한 사랑으로 인하여서 모든 병마까지도 이겨낼 수 있는 완벽한 평안과 위로와 인자하심과 그 사랑 속으로 깊이 들어가는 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의 핵심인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죽음 있는 곳에 독수리들이 모일지니라, 이 말씀은 무엇인가 하면 우리의 신앙이 조금이라도 약해지잖아요. 그러면 원수가 틈탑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이 사람도, 사랑에 있는 이 사람도 한 가지 틈을 보이고, 틈을 보였을 때 그 틈바구니를 틈타고 들어가서 갱신이란 말로, 개혁이란 말로 시작을 했지만 결국에는 원수의 꿰매에 빠져들어가지고 자기 역시도 헤어나지 못하는 것처럼, 여러분, 우리 신앙에 있어서 하나님과의 조금이라도 틈이 벌어지면 아니 되는 거예요. 우리는 율법자가 아닙니다. 우리는 오직 주님의 사랑받은 자예요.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남을 사랑할 수 있는, 그 누구라도 사랑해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죽음이 있는 곳에 독수리가 모이니라는 것처럼 시체가 있는 곳에 그 냄새를 맡고 독수리가 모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에 하나님과의 그 틈바구니가 벌어지면 우리는 원치 않지만 그 틈바구니를 계속해서 노리는 거예요. 양치 안 하면 여러분 어떻게 돼요? 이 이빨 사이에는 수많은 세균들이 세 시간, 두 시간 안에 금방 머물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씻지 않으면 몸에 여러 세균이 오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들어 두었어요. 죽음이 있는 곳에 독수리가 모이고 씻지 않는 곳에 죄가 머물게 되는 것이고, 그게 이 음부세계, 이 세상 속에 있는 하나의 법칙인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는 항상 주님의 말씀이 우리 심령 속에 가까이 있어야 되고, 혹시나 내 허약해진 신앙 태도가 있으면 그것을 다시 바꾸어야 되고요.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딘가가 빈 곳이 있고 어딘가가 허약해진 진리의 말씀 속에 있으면 그 틈바구니를 또한 원수는 노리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의 신앙 속에는 마귀로 틈타지 못하게 하라 하신 에베소서 사 장 이십칠 절에 있는 말씀처럼 절대로 죽음이 내 심령 가운데 예수와 나와 사이에 틈이 없도록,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조금 더 벌어지는 간격이 없도록 오직 주님이 우리를 사랑해 주신 그 사랑으로 충만하여서 주님의 사랑만을 공급받고 원수의 틈바구니가 없는 우리 모두의 신앙생활, 멋진 신앙생활 하기를 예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죽음 있는 곳에는 독수리들이 모일지니라. 마귀로 틈을 타지 못하게 하시는 이 말씀을 붙잡고 예수 한번 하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여!
주님.